오늘 저희가 할 게임은 난 케이크가 먹고 싶어 라는 해외 인디 쯔꾸루 공포게임이고요. 이 게임에 대한 설명은 비밀이 가득한 집에서 주인공은 케이크를 먹기 위해 포크를 찾아야 합니다 라고 하네요. 어 근데 공포게임 맞아요? <laughs> 너무 약간 어린이용 그런 아, 동심 가득한 게임 같은데? 근데 소녀의 표정이 조금 안 좋긴 해요. <laughs> 자, 이 게임을 근데 추천을 받았는데 주의할 점이 하나 있대요. 절대로 스포당하면 안 된다 라고 하네요. 뭘지 좀 궁금한데? 자, 뭔가 엄청난 비밀이 있을 것 같아요. 바로 가보죠. 자, 케이크 먹자. 다음에 먹자. <laughs> 이렇게 달달하게 케이크 먹자. 자, 자, 키보드로 하는 건가? 마우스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어, 뭐야? 어, 시프트 빠른 이동, 달리기가 있네. 좀 도망가야 되나? 자, 확인 조사 막 이런 거예요. 아, 초단편 게임이라 세이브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자, 어, <laughs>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자, 일단 해볼게요. 자, 스페이스바. 자, 한번 봅시다. 어, 뭐야? 거실? 자, 아, 나나나나. 아빠가 날 위해 케이크를 놓고 가셨어. 그치만 이 케이크를 먹으려면 포크가 필요한데 이거 어린이용 게임 아니야? 나 이거 낚인 거 아니야? 자, 아, 아빠한테 달라고 하고 싶지만 지금 아빠는 집에 없고 내가 알아서 찾아야겠지. 아, 그냥 손으로 집어먹으면 되잖아. <laughs> 그지 않아? 포크는 아마 옆에 금고 안에 있을 거야. 무슨 누가 코 포크를 금고 안에 넣어. <laughs> 그리고 집 자체가 지금 딸기 케이크 집 아니야? 그냥 집 갉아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자, 아무튼 열쇠가 필요하대요. 자, 열쇠 어디 있을까? 아참, 아빠가 분명 그랬었지. 우리 집 어딘가에 퍼즐이 숨겨져 있고 그걸 풀면 열쇠가 있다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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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금고 있어요, 진짜로. 오케이, 나 알겠어, 알겠어. 해보자. 어, 뭐야? 촉촉촉촉. 자, 옛날 감성인데? 아, 주방이 깨끗해요. 자, 자, 냐냐냐냐냐. 자, 포크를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조미료가 있어. 까, 어, 여긴 밥하는 곳이야. 난 어려서 가스레인지는 다룰 수 없어요. 라면 먹고 싶다. <laughs> 자, 어, 일단 거실. 아, 케이크 먹고 싶어. <laughs> 너무 어린이용 게임 같은데. 자, 딸기를 엄청 좋아하는 가족인 것 같아요, 집이. 자, 딸기로 만든 집이랑 뭐 딸기 액자랑 뭐. 자, 핑크핑크 하죠? 자, 어, 검은 책장은 아빠 거고 분홍색은 내 거야. 어, 아, 아빠랑 둘이 사나 보다. 자, 오케이. 아빠 거에서 뭐 열쇠를 찾아야 될 것 같죠? 자, 책을 조사한다. 어, 일단 메뉴부터 볼게요. 어? 괴물들은 정말 맛있는 식재료다. 하지만 많은 종류의 괴물들은 가죽에 독이 들어있다고. 어, 그래서 요리 전에 가죽을 벗겨내야 된다. 뭐 이런 거 써있어요. 아, 뭐 괴물을 잡아먹는 그런 세계관인가?
따라서 이 글을 보고 진짜로 괴물을 잡아 요리하기보다는 그냥 상상하며 침이나 흘리시길. 그러니까 독이 많으니까 푹 삶아야 된다는 거 뭐 이런 거예요. 어, 괴물들을 뭐 잡아먹는 사람들인가? 아빠 책 너무 어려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자, 자, 책 딴 거 또 읽어볼게요. 여기서 힌트를 얻어서 열쇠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생물? 어, 뭐 중요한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마법사와 개가 만나 강아지를 낳았다고? 뭔 소리야 이게? 뭔가 특이한 세계관인 것 같은데? 아 진짜 모르겠어. <laughs> 무슨 말인지 나도 모르겠어. 자, 시집 뭐 이렇게 많아. 어... 자, 진짜 시예요. <laughs> 어, 약간 힌트를 얻으려고 한 건데. 자, 마지막 지, 직업 뭐야? 자, 직업. 대부분의 직업은 뭔가를 생산해. 자, 넘어가자. 자, 뭐야? 자, 세 글자로, 아, 세 글자래. 자, 세 줄로 요약 안 하면 안, 안 읽어요. 한국인 특. 자, 뭔가 직업이 있는 댄서, 뭐 마법사, 뭐. 자, 모르겠어. 힌트를 힌트를 달라고 이 자식들아. 자, 자, 진정. 자, 뭐야 이건 또. 아, 이거는 주인공의 책장인 것 같아요. 뭐 에메랄드 캐슬. 뭐 이렇게 많아, 뭐가. 떡밥이 있는 건가? 읽어봐야 돼? 냐냐냐냐냐. 기운이 솟는 얘기야. 헤헤. 자, 일단은 일단 그만하자. <laughs> 책은 힌트가 없는 것 같아. 아, 여긴 복도인가 봐요. 복도. 뭐 집, 집 엄청 넓네. 자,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자, 댕댕아 hi 안녕. 어, 뭐야? 배 밑에 뭐가 있어요? 보석 같은데? 그죠? 아, 사나워 보이니까 다 가지면 위험해. 아까 저 보석을 뭐 어떻게 얻어서 어디 껴서 막 금고를 열고 막 이, 이런 느낌? 자, 이거 카카오 나무? 어머니가 심어놨어. 자, 자, 일단은 이 금고를 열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누가 포크를 금고, <laughs> 금고 안에 넣어놔? 생각할수록 이상하네. 어, 케이스, 그, 오, 뭐야. 달달해 보인다. 아우, 먹고 싶다. 오케이. 아직까지는 공포가 없어요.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아, 퍼즐이 있대. 천장에 스위치가 네 개? 뭔 소리야? 아, 어? 뭐지? 색깔이 순서대로 누르는 것 같죠? 색깔이 중요한 게 아니라 순서인 것 같은데? 자, 일단 일삼이사. 자, 찍신 간다. 뿅. 확인을 누릅니까? 아무 일도 없었다. <laughs> 까비. 아, 잠깐만, 색깔인가? 한 번 더 누르면 색깔 변하나?
아, 색깔. 아, 아 색깔 맞아. 아, <laughs> 자, 이거는 힌트를 얻어야 되죠. 아, 책 읽어야 돼? 좀 아닌 것 같은데. 자, 쓰레기통이야. 자, 조미료가 있어. 자, 여긴 더 없죠, 길이. 오, 약간 퍼즐 공포 게임인가? 퍼즐을 어떻게 알아내야 되나? 자, 일단은 힌트를 얻어야 되니까 색깔, 순서랑 색깔. 어? 색깔이 있다. 어어, 그죠? 에메랄드, 잿빛, 빨간, 파란. 약간 이, 이거 읽으면서 힌트를 얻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책 읽, 놓여진 순서인가? 잠깐만요. 그럼 에메랄드, 잿빛, 빨강, 파랑 뭐 이렇게 한번 해볼까? 어, 맞는 것 같은데? 그냥 책 순서대로 해볼게요. 앞에가 에메랄드 빛이니까 에메랄드가 초록색이죠? 어, 제 에메랄드, 잿빛, 그러고 빨강, 파랑. 빨강, 파랑 된 것 같은데? 맞나? 아, 나이스! 아, 잘했어. 어, 뭐야 이거? 어, 가운데 그 보석, 그 강아지 배, 배에 있던 거. 안에 상자가 들어있었네. 꽃무지 예쁘다. <laughs> 어, 홈이 파여 있대요. 오케이. 이거 엄청 무거워서 가져가지 못하겠고, 아, 딱 봐도 그 보, 보석 갖고 와야 되는 거죠? 갑자기 튀어나오나? 아, 그러면 댕댕이한테 여기 뼈가 있다 그랬거든요, 아까? 뼈를 못 집나? 자, 이거 뭐 상호작용이 없어. 쓰레기통 안에 뼈가 있대요. 배추잎 몇 조각이랑. 근데 상호작용이 안 되고. 어, 뭐야 이거? 음, 엄마 손맛이 느껴져. 초콜릿인가? 빵인가? 한 조각 자, 아, 이걸로 유인하면 되겠다. 고, 아, 고기야. <laughs> 고기였다. 자, <laughs> 아, 자, 저, 저는 뭐 저런 초콜릿 많이 먹어봤어요. 고, 고기네. 응, 고기야. 자, 헷갈릴 수 있죠? 자, 갑시다. 자, 강아지한텐 고기지. 뼈다귀 왜 줘? 자, 자, 옛다. 어, 뭘, 뭘. 어, 주는 거 아니야? 아니, 고기를 주라고요. 아, 소지품이 있구나. 잠깐만. 아, 몰랐어. 자, 아, 오케이. 고기 역시. 자, 쯔꾸르 게임은 아이템을 따로 눌러서 이렇게 줘야 됩니다. 기본이죠. 자, 자, 고기를 줘도 먹기만 하고 길을 안 비켜주면 어쩌지? 아, 다른 방법을 찾. 하지만 방법은 아니었다. 자, 정답은 아니었네요. 아, 뭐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아, 뭐 없는데. 자, 여기 이거 한 번씩 다시 다 눌러볼게요. 카카오 나무. 뭔가 상호작용이 갑자기 될 수도 있어. 어, 뭐야? 벽에 버튼이 붙어있대요. 아, 뭐야? 아, 내가 이거 어떻게 알아? <laughs> 자, 밑에 뭔가 숨겨져 있는 듯하다. 아, 퍼즐이 또 있네요. 아, 아무것도 없었는데 뭐 버튼이 있대요. 뭐지?
누르는 횟수 같죠? 어, 아, 이건 또 힌트를 어디서 얻어야 되냐? 아, 왜 이렇게 어려워 <laughs> 이 게임. 잠깐만. 버튼을 누르는 힌트, 좌, 좌우, 좌우 뭐 이런 뜻이 있었나? 좌우. 잠깐만, 여기, 여기 한번 다시 보자. 이건가? 이, 이, 이 순서인가? 웬, 이 자라난 순서일까요? 아닌가? 자, 일단 해보자. 좌우, 좌좌, 우, 좌우. 좌우, 좌좌, 우좌우. 그럼 이 가운데도 의미가 있, 있는 건가? 아, 모르겠다. 자, 일단 이거 해볼게요. 힌트가 딱히 좌우 느낌이 이거밖에 없는데? 좌, 맞아. 좌, 우, 좌, 좌, 우, 좌, 우. 그리고 확인. 제발! 제발! 어, 뭐야! 어, 됐어. 어, 뭐야. 근데 뭐야, 이거. 자, 안에 독이 든 스포이트가 있대요. 이건 절대 먹으면 안 돼. 가져갈 필요, 뭔 소리지? 챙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안 챙길 거면 이거 나 왜 푼 거야? <laughs> 어이가 없네. 잠깐. 일단 꺼봐. 그럼 아이템을 사용해볼게요. 사용할 수 없다. 아니, 잠, 나 할 게 없는데? 저, 왜 안 써지? 잠깐만, 여기서 써야 되나? 되나? 어, 된다. 되나? 아, 어, 어, 이거 맞네. 고기 위에 독을 뿌립니까? 어, 뭐야? 아, 고기에 독이 스며들었대요. 아, 헐. 댕댕이, 댕댕이한테 독을 준다고? 너, 너 사람이니? 네가 사람이야, 이 자식아? 와이, 에이, 고기 줘. 자, 아, 이거 진짜 이거라고? 약간 논란 있는데. 자, 독이 든 고기를 주었습니다. 어. 와, 개가 죽었다. 야, 네가 사람이니 소녀야? 어? 자, 이상하게 생긴 쇳덩이야. 어디에 쓸 수 있을까? 아니, 너희 집 댕댕이 아니야? 어, 일단 약, 약간 공포까지는 아닌데 약간 이해가 안 가죠. 어, 문제가 있어 이건. 자, 일단 소지품 얻었죠. 이상한 모양의 이거 이거 이거를 써야 될 것 같은데 그 주방에서 써볼게요. 어, 이 사이코패스인데 약간? 여기서 또 이걸 써, 써볼게요. 사용. 오케이, 딱 맞았고. 어, 열쇠, 열쇠. 어, 이제 이제 드디어 해결인가? 아, 근데 퍼즐 너무 어렵다. 이거 어린이용이 아니네 이게. 어, 열었어요. 어, 오케이. 아빠의 포크다. 이제 먹을 수 있어. 야, 근데 강아지는 <laughs> 강아지 뭔 죄야. 제가 손으로 먹지. 자, 이제 먹어보. 어? 어? 아까 아빠가 잡아온 인간 소녀를 급하게 먹다가 머리통이 그만 입에 꽉 껴버리고 말았지 뭐야. 아유, 어우, 드디어 뺐네. <laughs> 아, 이런 거 빼내려면 아빠의 마법 포크를 쓰는 게 최고야. 달달하네. 이제 케이크를 먹어볼고. 헐. 헐. 보자기 괴물이에요? 옴뇸뇸 옴 냠냠 쩝쩝. 헐. 어쩐지 아니 제 표정이 안 좋더라. 아, 헐. 아, 이래서 뭐 스포를 당하면 안 된다는 거구나. 헐. 자, 공포 맞네요. <laughs> 공포 맞았어. <laughs> 끝이야? 어, 띠용. 난 케이크가 먹고 싶어 했어요. 따따따라. 케이크를 먹으려면 포크가 포크가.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일단 공포 맞죠? 반전이 아주 강한 강의. <laughs> 나 약간 뇌정지 왔어. 어, 신선하다 근데. 아, 이래서 저 소녀 표정이 저랬구나. 이미 이미 없는 거예요. 영혼이 없는 거였어. 저 괴물이, 아, 이게 눈이야? <laughs> 그러면 여기 이게 눈이었어. 입, 이빨이네. 와. 자, <laughs> 오케이. 자, 난 케이크가 먹고 싶어 라는 공포 게임이었어요. 오케이. 어, 좀 반전이 강한 게임이었네요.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